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선인장 인형입니다.
선인장 인형입니다.
머리가 있고 팔이 있고 여기 요렇게는 램프가 들어오고 여기는 램프가 안 들어와요. 그리고 요런 데는 이제 그 캐시미론 솜이 들어있어요. 요런 데. 그 요거를 분해할 때는 이제 제일 밑에 밑단에 여기 요 케이블 타이로 다 이렇게 묶어 놨어요. 요거를 열다가 요렇게 끊어졌는 데를 열다가 끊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스, 가스 녹여 가지고 녹여서 용접을 해서 다시 살려놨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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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살려놨어요. 가스로 녹여 가지고. 그 다음에 이렇게 띠를 돌려놨죠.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 음악이 나오고 정지 버튼, 음악이 나오고 정지 버튼, 그렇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충전, 여기 충전하는 것이 있고 버튼 스위치가 있고 그래요. 버튼 스위치, 버튼 스위치 이렇게 되죠. 이거를 누르면 생일 축하 음악이 나오고 이쪽은 정지 버튼, 요거를 두 번 누르면은 스톱, 그 다음에 또 다음 노래 누를 때마다 이렇게 해서 음악이 여러 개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로 이제 마이크 우리가 말하는 걸 감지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앞에 이쪽 이런 데서 아무데나 말하고 막 뒤에서 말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정확한 음질을 얻으려면 요 앞에서 말을 해야 되는데 요 마이크 있는 구멍이 아니고 스피커에서 이렇게 스피커에서 이제 소리를 내기도 하고 마이크처럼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러는가 봐요. 요 밑에 요 마이크 구멍에 마이크라는 센서가 없어요. 여기, 여기 보면 구멍은 있지만 구멍은 있지만 밑에 마이크가 없어요. 요 안에. 그러면 제 생각으로는 요 스피커에서 소리도 나고 마이크 역할도 해서 음도 빨아들이고 그러는가 봐요. 그 다음에 요 뒤에는 보면 이제 모타가 있어요. 모타가 모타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충전 배터리가 있고, 그래서 말할 때마다 이제 이게 모타가 돌면서 요 관 안에, 주름관 안에 꾸불꾸불한 플라스틱이 돌면서 이제 춤추는 모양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꾸불꾸불 하는 게 지 마음대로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대로 감지해서 돌면 꾸불꾸불한 것이 흔들어 제끼니까
꾸불꾸불한 것이 흔들어 제끼니까
춤추는 것 같이 보이죠.
춤추는 것 같이 보이죠.
<laughs> 이제 이렇게 멀리서 말하면 감도가 멀고,
이렇게 멀리서 말하면
또 요 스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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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피커 앞에 가까이 대면
스피커 앞에 가까이 대면
감도가 좋아요.
감도가 좋아요.
그러니까 요 밖에서 볼 때는 요거 버튼 두 개 사이에 요 사이가 이제 스피커 여기, 여기 있어요. 요 사이에, 요거, 요 사이에 여기에 있어요. 그러니까 엉뚱한 데 말하는 것보다 감도가 좋고 정확한 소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위치가 요 위치예요. 그 다음에 버튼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램프, 램프선, 반짝반짝한 램프선은 여기 아래쪽에 빨강 하양 선입니다. 움직이다가 잘못해 끊어졌는데 찾는다고 한참 걸렸어요. 혹시 열더라도 요 빨간 선하고 하얀 선 요 부분에다가 연결하십시오. 단자가 짧아 가지고 가늘어서 뚝 끊어진 거를 다른 선으로 다 색깔 있는 선으로 이렇게 연결했어요. 그러니까 혹시 열지 마시고 열더라도 요 빨간 하얀 위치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렇게 모타가 있고 축이 휘어 있으니까 꾸불꾸불 춤을 추는 것 같이 보이죠?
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까 봤던 기판, 기판이고 이쪽에는 배터리고 여기는 충전 단자고 그렇습니다. 간단하죠. 그렇지만 아이디어가 좋았어요. 잘 만들었어요. <laughs> 요 모타에 요거 댄서가, 댄서가 꼽혀 있는 거예요. 여기 구부러진 거, 이게 도는 건데 이게 빠졌어요. 나, 나중에 꼽으면 돼요.